안녕하세요, 믿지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매매를 하거나 또 뭐 관심 종목들을 이제 살펴볼 때, 관심 종목을 또 선정을 할 때 참고하는 꿀팁 중에 하나인 종목 분류 기호표, 이걸 보시는 방법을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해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이제 섹터별로, 테마별로 또 다음 주에 어떤 종목이 상승하지? 라거나 아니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관심 종목에 다 담아두시잖아요. 근데 또 이제 혼자 하는 방법도 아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심 종목을 선정을 할 때 이 종목 분류 기호표를 보시면서 관심 종목을 선정을 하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크게 어렵거나 또 매매 경험이 필요한 심화 과정은 또 아니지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고 계시면 무조건적으로 도움이 되고 제가 사용하는 이 종목 분류 기호표를 통해서 매매하는 관점이라든지 이런 꿀팁들을 알려드릴 거니까 꼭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우선 이제 종목 분류 기호는 종목의 현재 상태를 기호로 만들어서 종목명과 함께 표기하는 체계를 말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삼성전자의 호가창이고요. 빨간색으로 표시해드린 부분 보면 초록색으로 박스 안에 신이라는 글자가 들어있죠. 그리고 이 화면은 코스닥 상장사 중에 이제 큐브앤컴퍼니라는 종목인데 관이라는 글자가 주황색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방금 보여드린 뭐 신이라든지 관 이런 게 이제 종목 분류 기호라고 하는 거고요. 이 종목 분류 기호를 알아두시게 되시면 이제 해당 종목의 현재 상태를 빠르게 캐치할 수도 있고, 부실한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위험한 종목들을 한눈에 보기 쉽게 걸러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유용하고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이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올려드린 화면이 이제 주식에서 사용하는 종목 분류 기호를 전부 다 모아놓은 사진이고요. 보시면 아까 삼성전자에서 보셨던 초록색 신이라는 기호도 있고, 큐브앤컴퍼니에서 보신 이제 주황색 관이라는 기호도 있죠. 우선 좌상단부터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거래 정지 기호는 말 그대로 거래가 정지된 기호를 뜻하고요. 만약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눈여겨보던 종목이 거래가 정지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뭐 거래 정지 종목은 어차피 거래를 못하겠지만 보통 아주 급격한 주가 급등락이 지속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기업의 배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횡령이라든지 이런 부정적 이슈가 발생하게 될 경우에는 거래 정지가 급작스럽게 될 수도 있으니까 해당 종목의 공시 내용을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게 좋겠죠. 거래 정지 밑에 이제 관리 종목이라는 거는 기업의 상황이 아주 악화돼 있거나 아니면 부실이 심화가 되어서 이제 상장 폐지 우려가 있는 그런 종목들을 거래소에서 이제 단독적으로 관리 종목이라고 지정을 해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관리 종목은 이제 장기 투자는 물론 단타용으로도 절대 이제 매매를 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처음에 매매를 하실 때에는 이제 종목 옆에 관리 종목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는 이제 관심 종목에서 배제를 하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투자 경고 종목이라고 있죠. 테마를 잘 타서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에서 많이 보일 거예요. 이 부분은 투자 경고 종목 옆에 투자 위험 종목, 그리고 그 아래에 투자 주의 종목, 이것들을 제가 세 가지를 묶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투자 주의, 투자 경고, 투자 위험 종목들은 주가가 이제 가파르게 급등한 종목들에 대해서 거래소에서 지정을 해서 이제 우리 투자자들에게 주의를 주는 시장 경보 제도에 속해요. 이 시장 경보 제도는 투자 주의, 투자 경고, 그리고 투자 위험 순으로 지정이 되고요. 이 종목들은 주가가 단기간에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는 거를 의미하니까 이제 단기 트레이딩이 아니라 뭐 1개월 이상의 뭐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관점으로 접근을 하실 예정이시라면 해당 시장 경보 제도가 풀렸을 때 진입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투자 유의 종목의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투자 주의와는 또 다르게 이제 부도 위험이라든지 법정 관리처럼 기업 여건이 현재적으로 좋지 않은 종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투자 유의 종목의 경우에도 매매를 간혹가다 하긴 하지만 이제 장기로 가져갈 경우에는 리스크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절대 일주일에서 2주일 이상은 들고 가지 않아요. 그 밑에 공매도 과열 종목의 경우에는 공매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었잖아요. 이 공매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이제 공매도로 인해서 주가가 진짜 너무 단시간에 급락한 경우에는 거래소 자체에서 공매도를 금지시키는 종목으로 선정을 해요. 지금은 어차피 전 종목에 대해서 공매도가 한시적으로 금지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기호는 공매도 제도가 다시 재개가 되실 경우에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액면 분할은 말 그대로 액면 분할 종목이고요. 그 액면 분할 밑에 보시면 아까 삼성전자에서 보셨던 초록색 신이라는 기호가 있죠. 이 신 기호는 주식을 레버리지를 써서 본인이 갖고 있는 그 투자금보다 더 살 수 있는 신용 매수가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빚지고 빚져서 주식을 사는 거죠. 신기호의 색상별로 신용 가능한 비율이 다르고 또 증권사마다 신용 가능 비율이라든지 분류가 조금 다르니까 이 신용에 대해서는 우리 주린이 분들이시라면 뭐 딱히 필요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사용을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거래소 종목은 코스피 종목이라는 뜻이고, F라고 써있는 KOTC는 KOTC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라는 뜻입니다. KOTC는 뭐예요? 라고 하면 이제 코스닥 상장 요건에 미치지 못해서 신생 벤처 기업들 위주로 구성된 장외 시장이에요. 뭐 장외 주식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장외 시장을 이제 KOTC라고 하는 거고, 아무래도 기업이라든지 주식에 대한 정보도 조금 부족할 뿐더러 이 장외 주식 자체는 거래량이 조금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보다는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쪽 종목들은 저는 매매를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그리고 오른쪽 열로 넘어가 보면 단기 과열 종목은 주로 이제 실시간으로 급등하는 테마주들에서 많이 보여요. 짧은 시간 안에 주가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로 지정이 되기 때문에 그 밑에 이상 급등 종목의 경우에는 단기간으로 급등하고 투기성 수급이 많이 들어온 경우 이제 해당 주식의 신용거래가 제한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이제 빚져서도 살 수 없는 종목이라는 뜻이에요. 이 종목들도 매매하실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들고 있기보다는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현황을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설명드렸던 투자 위험, 투자 주의 종목의 밑에 있는 이제 투자 주의 환기 종목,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해서 그냥 부실 기업이라는 뜻이에요. 환기호가 들어간 종목들도 장기 투자에는 절대 절대 적합하지 않고요. 부실 기업 그 자체니까 매매를 하지 않는 게 유리하겠죠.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증거금 100%라고 있는 그 증이 있죠. 이 시장에서는 보통 증 종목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증권사에서 리스크가 큰 종목이라고 증권사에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신용거래가 불가한 종목이고 회사의 안정성이 떨어지는 종목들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검은색으로 신으로 표시되는 신용한도 초과 종목이라는 게 있는데요. 신용한도 초과 종목은 이제 증권사에서 해당 종목을 신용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금액이 한도가 초과될 때까지 이제 신용매수가 들어간 종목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투자자들이 빚을 내서 해당 종목을 산 사람이 많다라는 거죠. 저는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 보유 종목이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이 신용한도 초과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신용한도 초과 종목으로 지정된 그 시점을 저는 매도 타이밍으로 잡아요. 왜냐면은 단기적으로 또 이제 쏘아 올릴 가능성도 있을 뿐더러 신용 매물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 점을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털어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연두색이라고 있는 신은 신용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라는 뜻이고, 코라고 써있는 거는 코스닥 상장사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종목 분류 기호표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평소보다는 내용이 조금 길었죠. 그래서 이제 외워두시는 게 제일 좋겠지만 엄두가 안 나시면 이제 종목 분류 기호표라고 쳐보시면 이제 아까 제가 올려드렸던 사진 이제 쉽게 보실 수 있으니까 저장을 해두시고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매하실 때 제가 알려드린 저는 어떤 식으로 매매해요 이렇게 간접적으로 말씀드린 내용들 좀 참고를 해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우리 주린이 분들한테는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